두억신이 키우는 덱인데 솔직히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돼요. 토큰 두억신이 키우는 덱인데 그렇게 엄빠강이 그 3코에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이렇게 공격력 1 올려주는 거예요.
사냥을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아군 하수인들. 용기사는 덱 안 잡았어요. 애매한 그냥 별론 것 같아가지고 넘길게요. 마이토 마이토 볼타 폭발. 요 덱은 이제 완전 아군하수인 플러스 용감한 플러스 2 막 키우고 이교도로 들어오고 땡긴 다음에 두억신이 키우고 폭탄 가지고 필드 깐 다음에 그 요거 늪지야왕 하가사에서 이제 그거 주문 만들어가지고 막 끝내고 막 하는 덱인데 먹구름 마이토 나가줄게요. 위습 넣을 바에 차라리 땡컨 넣지. 그 친구 야생 갔어요. 제가 <laughs> 왜 위습을 넣겠어요. 저도 땡컨 좋아한다고요. 서리익대 전쟁군 마헤토 깔아주시고요. 명치칠게요. 변형 좋아요. 땡컨 친구 저도 많이 좋아했는데 살 사람은 살아야지. 다음 턴에 얘 비밀하고 그냥 넘기면 요러면 그냥 좀만 더 욕심 부려볼까? 아니다, 위습에 서른이타 전쟁군주 나가줄게요.
부족이 간다.
들어보고요. 천리안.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laughs> 없을만 하지. 나도 위습 쓰는 내 자신을 못 믿겠는데. 와이번 치고요. 이겨도 지도자 좋아요. 낑겨도 나가주시고요.
우리와 함께해.
아, 비밀? 아, 빙덧 치고 들어볼게요. 아, 멀럭의 영혼?
모두를 위하여.
모두를 위하여 쳐주시고 빙글라이더 깔고 넘길게요. 이 덱 푸사덱보다 강한다? 이거 제 덱인데요. 죄송한데 이거는 이거 제가 만들어. 위습에 정령 종족값 있었으면 좋을까요? 그러면 진짜 생각해볼만해요. 이거
푸사식 폭탄전사 가능한가요?
아, 돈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폭탄전사 이미 했어요. 근데 아까 제일 먼저 해가지고 늪지형 하사 나와줄게요.
안녕 내게
돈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저주받은 힘을 너에게 주노니.
대무의 질풍 한번 노려볼까 이거?
아! 아, 불타폭발 가지고 얘는 변형시켜요. 개꿀. <laughs> 잡아주시고 변형시켜요. 이거지. 갓대고 왔다. <laughs> 지난 치욕과 소력을 딛고 덱메이커로 명성을 떨치고 있다. 각 나오죠? 대무실포 안... 아, 맞다. 하수인한테 적용하는 거지? 이거 아닌데? 이거 타겟팅 하는 거 아니에요? 타겟팅 집으면 타겟팅 안 뜬다고요? 아! 아, 나... 직관성, 씨. 주인의 부름. 용감한 여관 주인. 그냥 얘 나가주시고요.
폭풍전야.
비룡 던져주시고요. 멀럭의 영혼 써주세요. 굳이 빙덧일 수도 있는데 쳐줄 필요 없다. 아, 타겟팅까지는 못 배웠다고요? 오케이. 근데 어차피 이거 뭐 블러드나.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어? 쉣. 불타 폭발.
알아서 피해라.
결국 근데 이거 쓰고 내려면 이게 맞아서
여긴 당신이 드나들 곳이 아니에요.
14, 14 든든합니다. 맞네, 이거 거의 티어 덱이었네요. 이거는 저 덱은 14, 14 든든합니다. 정 안되면 다음 턴에 그냥 바로 독신이 던져야겠는데? 이거 내 필드에 있는 하수인 하나당 플러스 2 플러스였는 거예요. 비밀 작전. 비밀. 오호! 역실 치고요. 황혼의 비룡. 조금 더 크게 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독신으로 피니쉬 지을게요. 이글거리는 이빨에 서린늑대 전쟁군주 황혼의 비룡 먹구름 빙글라이더 하가사 여간 주인 겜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될 내 눈을 믿을 수 없.
빙덧은, 아, 폭덧이라도 이제 빼는 게 맞아요. 눈속임. 그렇지. 이게 조금 더 키울 수 있거든요. 지금 비룡도 남았고 전쟁군주도 한 마리 남았고 여관주인도 한 마리 남았는데 토템의 힘 주문과 대지의 힘 주문을 시전합니다. 와, 정말 좋은걸? 토템의 힘? 대박. 대지의 힘?
커다란 도끼
대박. 줄진. 신사. 톡. 시사 하나 노리고 하는데 살상. 아이고. 멀럭도 튀어나와요. 와이번. 와우. 비밀 와이번. 치사. 휴. 빙덧. 작전. 겜세. 두억신이 못 막죠? 두억신의 RPG 토큰두억 RPG 술사 터졌죠?
치고요, 치고요, 치고요. 겜셀 올라가자. 연승 보너스 받고 6급. 제가 말씀드렸죠? 퍼펙 나오고 바로 갈 거라고. 빠빠.